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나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새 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천이십오 년 새해의 첫 주일을 맞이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과 심령에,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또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는 귀한 영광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늘 다짐을 하고 또 마음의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지만 내가 계획한 대로 또 잘 되지 않는 것도 같아요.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 삶과 생활 가운데 너무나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 일로 인해서 때로는 어려움도 겪고 또 괴로운 일들도 당하고 누구에게 말, 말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첫 주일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그렇게 살아오지 못했다 할지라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일에 대해서는 내가 철저하고 확고한 원칙을 세워놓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그 믿음의 원칙을 세워놓고 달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늘 내 편 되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지난 한 해를 살펴보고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왔던 시간들을 쭉 돌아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일들 가운데 늘 함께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나 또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을 생각하고 계획하고 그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이 길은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야 되는 길, 이 좁은 길 반드시 우리가 가야 됩니다. 내가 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의 말씀 보니까요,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도 또한 하나님 앞에 이러한 고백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길을 따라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이 잠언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대로 여러분 이십오 년 한 해가 정말로 이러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따라서 달려나가게 될 때에 두려워할 일이 없다는 것이에요. 누운즉 잠이 달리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근심과 걱정이 있으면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아요. 잠을 잘 잔다는 것 얼마나 좋은 것인지 몰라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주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것으로 인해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콜콜 잠을 잤어요. 왜? 마음에 거릴 것이 없거든요. 두려울 것이 없었거든요. 담대함이 있었고 편안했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그렇게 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드로를 이끌어서 탈출시키려고 감옥문도 다 열어놓고 그랬는데 베드로가 자느라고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천사를 동원해서 옆구리를 쳐가지고 야, 너 빨리 일어나야지. 그래서 빨리 나가야지. 여러분, 이러한 평안함이, 이러한 담대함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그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떠한 새 일입니까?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첫 번째 맞닥뜨렸던 홍해의 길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약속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다에 지름길을 낸다는 것입니다. 길을 내서 너희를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걸음걸음 가운데 좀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약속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캐나다라고 하는 이곳에 와서 이곳에 적응을 하면서 낯선 곳에 낯선 우리 이 지역을 지나면서 우리가 경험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합니다. 때로는 광야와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고 아무 이정표도 없고 우리를 보호해주고 인도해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은 그런 광야의 길을 우리가, 그 사막의 길을 우리가 홀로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더 나은 그런 삶을 바라보면서 이곳에 왔지만, 또 우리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왔지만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가면 잘 될 것이다, 저렇게 되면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계획과 뜻과 꿈을 가지고 왔지만 와보니까 때로는 광야와 같은 것이에요. 때로는 사막과 같은 것이에요. 나 혼자, 나 홀로 이곳을 헤쳐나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이 환경과 여건과 조건에 우리가 지금 떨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다 경험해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승리하면서 달려가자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약속의 말씀 우리가 붙들고 믿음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새 일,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인도의 손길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 저 지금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상황이 어떤 것인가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이제나 저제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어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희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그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했고요. 그들이 정말로 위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다 무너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에요. 너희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제 성전도 다시 세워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적의 말씀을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여러분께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약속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고 이 말씀에 따라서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기적과 이러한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나의 백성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십팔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내가 택하였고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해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사실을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지요. 그 지긋지긋한 포로의 생활, 암울하고 정말로 바라볼 수 없는 희망이라고는 조금 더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곳에서 너희를 이제는 벗어나게 해주고 그들이 정말로 소망하고 그들이 애타고 갈망하고 있는 그러한 예루살렘을 다시금 회복시켜주고 성전을 다시 세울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로 희망의 약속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을 때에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이 바라고 소망하고 희망하는 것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요? 그 약속, 여러분의 마음속에 갖고 있는 그 계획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내가 함께 하겠다. 내가 그 모든 약속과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내가 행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소망 가운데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렇게 말씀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이 회복됐지요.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었지요. 그들이 포로 삶 가운데서 온전히 해방된 것을 보고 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잘 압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모르지만 어떠한 일들로 인해서 여러분 짓눌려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때로는 여러분을 속상하게 하는 일들이 어떠한 것인지 알지 못하지만, 이제는 이러한 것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달려나가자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희망의 약속만 붙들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여건과 이러한 것들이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별 쓰잘데기 없는 정말 허접한 사람들이 나를 공격을 하기도 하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때문에 우리가 무너지고 주저앉지 말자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과 여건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공격을 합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자는 것이에요. 더욱더 나를 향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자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럴 때 우리 앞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승리의 면류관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를 너를 택하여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시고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고 인정하시는 귀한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시는 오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너에게 내가 엄청난 새일, 형통의 복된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이지요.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영광 가운데 나타나고 하나님의 축복해 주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형통하게 되는 이러한 모든 것들 통해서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특별히 선택받은 사랑하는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그러한 모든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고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고백을 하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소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나를 인도하실지, 어떻게 나를 축복하실지, 내 앞길이 어떻게 펼쳐질지 하나님이 하시면 못하실 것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계획한 것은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더 엄청난 것을 나를 위해서 계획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를 사로잡는 말씀 한 군데가 또 있더라고요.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보겠습니다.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이 짤막한 한 구절인데요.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의 말씀, 한나가 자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간절히 기도하고 제사장에게 축복을 받은 후에 집에 돌아가서 음식을 먹고 자식 얻는 것을 위해서 다시는 걱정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축복하시니까 근심빛이 없어졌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온전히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심의 빛을 보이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리라고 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첫 주일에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걸음걸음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행해 주실 놀라운 축복의 손길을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며 늘 찬송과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